That's common sense. That's
Things that interest them and excite.
네, 안녕하세요. 샤인샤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밝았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제가 또 영어에 대한 그런 욕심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스낵 잉글리시예요. 스낵 잉글리시. 약간 스낵처럼 짧은 쇼츠나 브이로그를 스낵처럼 짧게 이 분, 삼 분 내외로 저희가 계속해서 보고 흥미를 가질 수 있게끔 이런 영상들이 모여있는 그런 플랫폼인데요. 제가 일주일 동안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진짜 재밌고 <laughs> 이게 재밌으니까 제가 시간이 남으면 막 친구들이랑 놀고 와도 시간이 남고 밤에 가볍게 되게 보게 되더라고요. 이 유튜브나 다른 뭐 넷플릭스 같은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스낵 잉글리시를 딱 이걸 구독해 놓으면 다른 것보다는 이거를 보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장점이 이 영어랑 한국어를 같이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 영어 공부하는 입장에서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이 스낵 잉글리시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스낵 잉글리시 홈페이지예요. 이게 홈이고 맞춤 브이로그가 또 뜨고 이 옆에 저는 이 장르를 선택해요. 이 장르를 선택하면 보시면 전체 브이로그, 이 브이로그 누르면 이렇게 카테고리에 다 있어요. 비즈니스, 자기개발, 푸드부터 해가지고 건강. 저는 아 브이로그 이렇게 장르가 쫙 있고 쇼츠도 있습니다. 쇼츠도 보고 싶은 거 되게 짧게 짧게 볼 수 있어요. 트렌드, 그 레슨, 뭐 매거진 있는데 저는 여기서 브이로그, 제가 또 자기개발 엄청 좋아해서 <laughs> 여기는 다 봤어요. 내 꿈을 실현시키는 방법도 봤고 저스트 이것도 봤어요. 생산성이 아니라 에너지를 투자하는 이유, 다섯 시간 법칙, 인생 성공하는 법칙, 이런 거 너무 재밌잖아요. 이런 걸 딱 클릭하면 여기에 이렇게 주황 컬러로 돼 있는 건 제가 다 봤다는 뜻이에요. 제가 이런 걸 다 봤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표현들이 나와 있고 영상을 딱 누르면 이젠 이 이 분 내외 영상이 자막이랑 같이 나와요. 그리고 이런 건 제가 아직 안 본 것들은 봐봐요. 이런 식으로 회색 컬러가 돼 있는데 제가 자기개발을 <laughs> 좋아하다 보니까 이 자기개발 <laughs> 쪽에 있는 거 제가 거의 다 봤던 것 같아요. 시간 법칙이랑 이것도 굉장히 유용했거든요. 음, 이것도 되게 재밌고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 이걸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Why energy, not productivity, is gonna be the thing that dramatically changes your Life.
이런 식으로 자막을 선택이 가능해요. 이렇게 그래서 더 공부하기 좋았고, 진짜 또 대박인 건 listening.
Obviously, that's easier said than done.
Listening 부분을 늘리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고, speaking도 돼요.
Obviously, that's easier said than done.
이게 진짜 대박이죠.
Easier said than done.
Easier than is what? 다시 한번
Easier said than done.
제가 해볼게요. 버튼을 눌러 녹음. Easier said than done. 어, 다시 시도.
Easier said than done.
Easier said than done. 그래서 제가 이렇게 브이로그로 speaking 기능을 굉장히 잘 사용했어요. 또 해- 계속 해보면 계속 새로운 구문이 나와요. What? Think back?
Think back.
Think back. 되돌아보다. 이거를 버튼 눌러 녹음. Think back.
While doing, which was writing articles.
영상을 먼저 보고 listening, 그 다음 speaking, 그 다음 퀴즈.
In advance. Personal development.
중요한 어휘 같은 부분을 네 단계로 절차가 돼 있어서 복습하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쇼츠 부분도 요즘 저희가 되게 짧아졌잖아요. 긴 콘텐츠를 보는 게 되게 힘들어졌잖아요. 쇼츠랑 릴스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쇼츠로도 영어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놔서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식으로 쇼츠가 있으면 이거 한번 봐볼게요.
Hypothetical questions that I would not do. Hypothetical.
를 좀 봐볼게요. 재밌는 콘텐츠가 코미디가 있어가지고 이걸 한번 봐볼게요.
So,
어, 이거 너무 웃긴데? 아, 이 사람이 외국인이 술에 취해가지고 <laughs> 이 수건을 넣, 냉장고에 넣어서 얼어버린 거예요. 세탁기인 줄 알았나 봐요. 이런 거 너무 웃겨요. 웃기면서도 이런 실생활에서 사용 가능하게 영어, 영어랑 한국어가 동시에 자막 기능이 되니까 이거 일반적인 릴스나 유튜브 쇼츠로는 이런 기능이 없잖아요. 하나 언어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아, 이 코미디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이게 재밌으니까 유튜브 보는 그런 시간에 이걸로 보면 영어랑 한국어 둘 다 늘릴 수 있으니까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한 달권을 스낵 잉글리시로부터 받았는데 저 계속 볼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약간 병맛인데 웃긴 느낌? 아, 재밌네요. 이게 또 릴스를 보면서도 와, 이게 또 있네. 중요한 표현이 나오면 I'm not like playing on your downfall. Downfall이 불행이래요. 저도 몰랐어요. 이 부분을 세 번을 반복해줘요. 그러면서 제가 자연스럽게 이, 이 섹션, 이 부분과 이 영어를 한 번에 이해할 수 있고 있도록 나오나 봐요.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재밌네.
I just can't imagine myself in that predicament at this current stage of my life.
음, 음, 라이프.
It's actually not that weird for me to see my high school friends have babies though, because I had three friends have babies.
오, 쇼츠 너무 재밌어요. 이 쇼츠는 좀 밤에 쉴 때도 이걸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전 브이로그 쪽만 좀 많이 봤었는데 쇼츠 진짜 재밌습니다. 어, 제가 이 스낵 잉글리시 이 북 이거를 일주일 정도 사용해 봤는데 굉장히 트렌드한 영어 표현을 많이 알려줘요. 왜냐면 다른 되게 올드한 그 공법 많이 아시죠? 그런 게 아니라 이 쇼츠나 최신에 나온 그런 쇼, 쇼츠 브이로그 같은 걸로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자, 동기부여도 되게 되고 재밌어요. 무엇보다도 이 재미를 기반에 둔 영어는 저는 좀 성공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공부라고 생각을 하면 진짜 사람 심리가 하기 싫잖아요. 막 저 또 직장인이면 일하고 와서 공부 또 언제 언제 합니까? 하기 싫은데 이러한 트렌디한 영어를 배우는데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저도 이 쇼츠랑 브이로그 등 이 스낵 브이 스낵 쇼츠 브이로그 등 이 스낵 잉글리시를 통해서 계속해서 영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But would you come get me?
우리 감 got me.
He's only saying that because the. What would you do if I went out and my location, I turned my location off?
Creation of.
Wow.